네, 안녕하세요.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학부모 모임에 갔었는데요. 30대 후반, 40대 엄마들이다 보니까 요즘 시술 뭐 받는지 이런 이야기도 좀 나누게 됐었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같이 요즘 효과 좋다는 시술로 쥬베룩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친구가 원래 얼굴에 살이 없고 퀭했었는데 쥬베룩하고 얼굴이 너무 생기 있어졌더라고요. 제 친구도 볼꺼짐 또 팔자주름이 심했는데 쥬베룩하고 너무 좋아졌더라고요 하시면서 이 쥬베룩이 엄마들 사이에서 정말 화두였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요즘 가장 핫한 시술이죠. 쥬베룩 볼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쥬베룩은요, PDLLA라고 하는 성분으로 피부 내에 주입 시에 이 콜라겐이 생성되도록 유도하는 물질입니다. 즉 콜라겐 형성 촉진제, 콜라겐 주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런데 이 쥬베룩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이 파란색은 쥬베룩이고요. 그리고 검정색은 쥬베룩 볼륨입니다. 각각 주사 깊이와 사용 목적이 다른데요. 파란색 쥬베룩 제품의 경우에는 피부 표면에 주사를 해서 스킨 부스터 목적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피부 표면에 콜라겐 생성이 촉진이 되니까 피부 탄력이 좋아지고 피부가 쫀쫀해지면서 모공이 쪼여들고 피부 결이 좋아지는 등등 피부가 좋아지는 시술이에요. 자, 반면에 이 검정색 쥬베룩 볼륨의 경우에는 좀 더 깊이 피하지방층에 주사를 하고요. 꺼진 부위의 볼륨이 차오르게 하는 목적으로 씁니다. 가장 많이 하는 부위는요, 보통 옆볼 꺼짐 그리고 팔자주름 꺼진 부위에 주사를 해서 그 부위 볼륨이 차오르도록 합니다. 자, 쥬베룩 볼륨이 이 볼륨이 차오르게 하는 시술이다 보니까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이 원장님, 그럼 쥬베룩 볼륨이 필러 같은 건가요? 하시는데요. 이 필러와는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예전에는 볼륨을 채우는 시술로 가장 많이 한 것이 당연 필러였죠. 필러는 이제 히알루론산 겔 타입으로 꺼진 부위에 주사를 하면 볼륨이 즉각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전후 변화가 있는 시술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최근에는 이 필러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생긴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로 필러라는 외부 물질이 내 피부 안에 남아있다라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팔자주름처럼 이렇게 움직임이 많은 부위는 필러가 이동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다 보니까 요즘은 필러보다 쥬베룩 볼륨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자, 이 쥬베룩 볼륨은 필러의 단점 두 가지를 다 보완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첫 번째로 외부 물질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쥬베룩은 꺼진 부위에 주사를 하면 쥬베룩 약물 자체는 수일 내로 다 흡수가 돼서 없어지고요. 이 약물이 나의 콜라겐이 생성되도록 자극을 해서 내 콜라겐이 차오르게 하기 때문에 이 외부 물질이 아니라 내 살이 차오른다 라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쥬베룩 볼륨은 이동하지 않습니다. 자, 이 필러는요, 팔자주름의 경우에는 우리가 계속 웃고 말하고 하는 부위다 보니까 팔자주름 필러를 하고는 필러가 약간 위로 이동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요. 자, 쥬베룩은 내 살이 차오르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동하지 않습니다.
쥬베룩 볼륨은요, 보통 이렇게 cannula라고 하는 끝이 뭉툭하고 긴 바늘로 시술을 하는데요. 바늘이 이렇게 길다 보니까 한 번 찌르고 안에서 cannula를 이동하면서 약물을 골고루 주입하고 나옵니다. Cannula의 끝은요, 이렇게 뭉툭하게 생겨 있기 때문에 보시면 <laughs> 찔러도 피가 안 나죠. 피부 안쪽에서도 cannula로 이동을 할 때에는 큰 통증이 없습니다. 자, 쥬베룩 볼륨을 시술하고 나면 꺼진 부위가 즉각적으로 차오르는데요. 그런데 3일에서 7일 사이에 이 약물은 다 흡수가 되고 다시 살짝 꺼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약물에 의해서 콜라겐 생성이 유도가 되고요. 보통 한 3에서 4주 정도가 되면 나의 콜라겐이 생성이 되면서 꺼진 부위가 다시 차오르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필러와 이 부분이 좀 차이가 있죠. 필러는 겔 타입의 성분으로 주입을 하면 즉시 차오르고 그것이 이제 1년 정도 유지가 되는데, 쥬베룩 볼륨은 콜라겐 생성 유도제이기 때문에 보통 한 달 간격으로 3회 정도 반복 시술을 하면서 볼륨이 서서히 차올라옵니다. 필러처럼 한 번에 즉각적으로 볼륨이 빵 올라오면 좋지만 아무래도 나의 콜라겐이 차오르게 하는 시술이다 보니까 횟수와 시간이 좀 더 필요한데요. 하지만 그만큼 보다 자연스럽고 또 외부 물질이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살이 차오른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유지기간도 필러보다 더 오래 12개월에서 18개월 이상 유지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요즘 가장 핫한 시술이죠. 쥬베룩 볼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번에는 이 쥬베룩 볼륨 실제 시술 영상으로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